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32. 군포시 도마교동에 위치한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 2차 2018년식 447세대 전용면적 76.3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7천만 원에서 21년 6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9위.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삼성미도 1996년식 194세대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8,300만 원에서 21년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4억 1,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8위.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주공삼 1997년식 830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,900만 원에서 21년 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7위. 군포시 부곡동에 위치한 삼성마을이단지 2013년식 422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2,600만 원에서 21년 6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4억 8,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6위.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계룡 1992년식 604세대 전용면적 103.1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9천만 원에서 21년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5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5위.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용호마을 LG 2003년식 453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2017년 3억 3,500만 원에서 21년 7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4위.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세종 1994년식 1827세대 전용면적 58.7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8천만 원에서 21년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4억 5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3위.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주공사 1997년식 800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,300만 원에서 21년 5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위. 군포시 대야미동에 위치한 대림이 편한 세상 2008년식 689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,300만 원에서 21년 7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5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1위. 군포시 부곡동에 위치한 송부센트럴시티 2010년식 402세대 전용면적 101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8천만 원에서 21년 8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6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. 군포시 도마교동에 위치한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 1차 2018년식 658세대 전용면적 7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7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5억 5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9위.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주공이단지 1997년식 1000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
2017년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5억 6,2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3억 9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8위. 군포시 당정동에 위치한 당정마을 LG 2003년식 914세대 전용면적 130.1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9,500만 원에서 21년 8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5억 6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7위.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쌍용 1998년식 770세대 전용면적 99.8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6,900만 원에서 21년 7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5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6위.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다산주공 3단지 1992년식 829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5,900만 원에서 21년 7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4억 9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5위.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신환 1990년식 562세대 전용면적 54.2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천만 원에서 21년 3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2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4위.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충무주공 2단지 2차 1993년식 476세대 전용면적 51.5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00만 원에서 21년 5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3억 7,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3위. 군포시 당동에 위치한 용호마을이 편한세상 2005년식 1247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2017년 3억 6천만 원에서 21년 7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5억 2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위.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우륵 1994년식 1312세대 전용면적 58.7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4,600만 원에서 21년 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4억 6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1위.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주공구 단지 금강 1995년식 1318세대 전용면적 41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3,700만 원에서 21년 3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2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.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금강이단지 주상복합 1996년식 340세대 전용면적 58.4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800만 원에서 21년 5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3억 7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9위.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충무주공 1993년식 2489세대 전용면적 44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6,500만 원에서 21년 4억 7,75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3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8위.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매화 1995년식 1340세대 전용면적 49.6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5억 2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7위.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설악 1996년식 1471세대 전용면적 43.5제곱입니다.
2017년 1억 3천만 원에서 21년 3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6위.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개나리주공 13 1995년식 1778세대 전용면적 58.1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3억 4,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5위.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퇴계주공 1993년식 1011세대 전용면적 42.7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4천만 원에서 21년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2억 6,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4위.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가야 3주공 1993년식 650세대 전용면적 42.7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2,500만 원에서 21년 3억 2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1억 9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위. 군포시 산본동에 위치한 한라주공사 1997년식 1639세대 전용면적 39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천만 원에서 21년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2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위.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율곡 1994년식 2042세대 전용면적 51.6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1천만 원에서 21년 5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위. 군포시 금정동에 위치한 퇴계주공 1995년식 1011세대 전용면적 37.6제곱입니다.
2017년 1억 4천만 원에서 21년 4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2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